아, 나 안 돼, 안 돼. 나 여기서 일 대삼 절대 안 해. 나 안 해. 나 안 해. 아, 얘 잡기 힘들거든요, 은근히. 하는 짓이 기싸움 대마왕이라? 아, 엄니찌르기? 완쇼 팽. 일로와. 리아고! 어디 갔어? 너의 느낌표를 난 만지고 말 거야. 완쇼 팽. 죽어이! 아, 안 돼! 낙사는 안 돼! 낙사만 안 하면 돼. 일로와, 리아고! 일로와. 맞이고 싶어도 에너기표. 일로와. 아? 오르, 오르도비의 단검? 어쩔 건데? 에, 이거 가득 깨지지 않나요? 어, 잠깐만. 나 진짜 위험해? 침, 침착하게 갑시다. 이 앞에 침착 유효하다. 에? 막아봐. 막아봐. 뭐지? 안 돼!